오늘은 12월의 첫 번째 주일이고 동시에 대림절을 맞이하는 두 번째 대림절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의 혼란한 시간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하나님 전으로 불러주시고 인도하시고 예배드리게 하시는 귀한 은혜가 크고 놀랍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앞으로도 우리 몸을 맡기고 마음을 맡기고 큰 축복과 은총을 받아 누리는 하나님 백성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시간에 대한 두 가지 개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시간 혹은 때라고 하면 한 가지 생각밖에 없습니다. 시간은 시간이고 때면 때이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시간에 대해서 두 가지 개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첫 번째 개념은 크로노스의 시간입니다. 흐름의 시간, 흘러가는 시간을 그들은 상정하고 있었습니다. 아침이 되고 낮이 되고 저녁이 되어 하루가 지나가고 그 하루가 모여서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모여 1년이 됩니다. 시간의 흐름 가운데 있는 걸 크로노스라고 불렀습니다. 어린아이가 자라서 어른이 되고 장성하고 다시 늙고 병들고 죽는 시간이 바로 크로노스의 시간입니다. 크로노스의 시간은 하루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나 그러나 세월이 가고 시간이 가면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시간의 흐름이 얼마나 크고 거센지, 시간의 그 흐름 가운데 우리 몸을 맡기고 아무 생각 없이 살다 보면 시간이 입을 벌리고 다가오는데 우리는 거기에 삼켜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또 한 가지 시간도 내세우고 있습니다. 카이로스의 시간입니다. 카이로스는 시간의 흐름 가운데 노예가 되지 않기 위해서 매 순간 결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회를 붙잡는 것, 매 순간 결단하고 성실하게 살아보려고 애쓰고 발버둥 치는 것을 카이로스의 시간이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시간을 관념적으로만 나타내지 않고 회화로, 그림으로 아주 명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두 가지 그림이 있는데 왼쪽 그림이 크로노스입니다. 크로노스 그림은 기괴하고 무섭게 보입니다. 웬 괴물이 아이를 잡아먹고 있습니다. 이 괴물처럼 보이는 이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크로노스입니다. 크로노스는 하늘의 신 우라노스의 아들이고 제우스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신탁을 받습니다. 네가 낳은 아들들에게 버림받을 것이다. 신탁을 받은 후에 크로노스는 그때부터 마구잡이로 자기가 낳은 아들을 잡아먹습니다.
왜 시간의 흐름을 의미하는 크로노스를 이렇게 괴괴하고 무서운 악마 같은 괴물 같은 모습으로 표현해 놓았을까? 그건 우리를 시간이 삼킨다는 걸 표현하기 위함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별 생각 없이 살다 보면 우리는 시간의 노예가 되고 시간이 우리를 집어삼켜서 우리는 결국 거대한 시간의 흐름 속에서 한 발짝도 빠져나오지 못할 것입니다. 반면 오른쪽 그림은 카이로스를 상징하는 그림입니다. 카이로스는 기회의 신이라고 그리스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우선 벌거벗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 보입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다 공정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앞머리가 길게 나와 있습니다. 잡을 수 있습니다. 손만 뻗으면 잡을 수 있습니다. 기회는 손을 뻗는 노력만 하면 누구나 잡을 수 있고 닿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뒷머리는 머리가 하나도 없는 대머리입니다. 앞머리를 잡지 못하고 스쳐 지나가 버리면 더 이상 기회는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오른손 왼손에 각각 칼과 저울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회를 잡으려면 결단하고 냉정하게 판단하고 전광석화 같이 가져가라 하는 뜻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기회를 잡지 못하면 발 뒤꿈치에 나와 있는 날개와 등에 있는 날개가 있는 것처럼 기회는 너에게서 영원히 떠나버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 그림을 살펴보고 우리의 지난날의 인생을 보면 우리는 지금까지 스쳐 지나간 흘려버린 기회가 얼마나 많았는지 아쉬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는 그것이 기회인지 몰랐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때 그 기회를 꼭 붙잡았어야 되는데 지금 살아보니까 인생의 눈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연륜이 쌓여서 그것이 기회인 걸 알겠는데 그때는 왜 그걸 붙잡지 못했는가 하는 후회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기회를 붙잡기 위해서는 우선 기다려야 됩니다. 기회를 포착하는 기다림이 굉장히 중요한데 기다림에도 정석이 있습니다. 마냥 기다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무엇을 하면서 기다려야 하는지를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대림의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다리고 소망하는 기간입니다. 이 대림의 기간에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시므온과 안나를 통해서 우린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 그 기다림을 통해서 우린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오늘 말씀에서 큰 교훈을 얻기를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죄지은 인간을 에덴에서 내보내실 때 그냥 내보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복음이었습니다. 나뭇가지가 인간의 수치를 가릴 수 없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짐승을 잡아서 짐승의 가죽으로 인간의 부끄러운 부분을 가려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구체적으로 나타난 것은 선지자 이사야 때부터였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기원전 740년부터 기원전 681년까지 약 60년 동안 길게 예언했던 분입니다. 그분이 남유다의 선지자였는데 그분이 예언했던 60여 년 동안 왕이 네 분이나 바뀝니다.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네 명의 왕이 지나갔습니다. 고대의 왕들은 한 번 왕이 되면 죽을 때까지 왕입니다. 그런데 60년 동안 네 분의 왕이 바뀌었다는 건 그만큼 남유다의 국내 정세가 만만치 않았다는 뜻입니다. 이 네 분의 왕 중에 가장 혼란한 시기를 살아갔던 왕은 히스기야였습니다. 히스기야가 왕이 되고 나니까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의해서 점령당했습니다. 나라가 멸망당해버렸습니다. 아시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에 군대를 주둔시켰습니다. 그리고 호시탐탐 남유다를 노립니다. 다음 타겟은 남유다였습니다. 실제로 아시리아의 황제 산헤립과 군대 장관 랍사게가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예루살렘을 핍박했습니다. 바람 앞에 등불이요. 이제는 일촉즉발의 상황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그들이 보낸 편지를 펴놓고 하나님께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삼키려 합니다. 하나님 굽어 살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위로하셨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이 나라를 지키고 돌볼 것이니 염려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 이후로 이사야 선지자는 앞으로 메시아가 오실 텐데 메시아가 오시면 너희들은 전쟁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불안에 떨지 않아도 되고 더 이상 염려와 걱정 없이 영원한 평화와 천국 같은 나라를 누리게 될 것이다 예언했습니다. 그때부터 유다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를 대망하고 기다리고 살았습니다. 열심히 간구하며 기다렸지만 하지만 메시아는 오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원전 586년 나라가 망해버렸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그런데 600년이 지나고 나서도 나라는 여전히 남의 나라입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 유대 땅 예루살렘, 유대 땅 모든 곳에 식민지 통치가 시작되었습니다. 600년 동안 그 땅의 주인만 바뀌고 또 바뀌었을 뿐 여전히 그 나라는 식민지 땅이었습니다. 바벨론의 뒤를 이어 페르시아가, 페르시아의 뒤를 이어 알렉산더가, 알렉산더 사후에 나라가 세 갈래로 갈리고 그리고 다시 로마가 제국으로 나라를 통일했지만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식민지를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가슴 속에 메시아를 품고 살았지만 메시아는 여전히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메시아가 아기 예수님의 모습으로 오시고 난지 8일 만에 성전에 오셨습니다. 그때 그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난 두 분 노인들이 계셨습니다. 시므온 할아버지와 안나 할머니입니다. 우선 시므온 할아버지를 보겠습니다. 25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의롭고 경건하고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의 위로라 함은 바로 메시아를 말합니다. 메시아가 오셔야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할 것이니까. 시므온도 역시 메시아를 대망하고 열심히 기다렸던 어른이었습니다. 그에게 성령께서 하루는 아주 놀라운 계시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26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앞으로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결단코 죽지 않을 것이다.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그때부터 그분은 성전 중심으로 생활했습니다. 얼마나 오래 지났는지 모릅니다. 열심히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열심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오시고 예수님을 만납니다. 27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난지 8일 만에 율법의 관례대로 할례를 받기 위해서 부모의 품에 안겨 들어오는 아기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시몬 할아버지는 아기 예수님을 가슴에 품어 안고 예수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의 어머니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해 주었습니다. 놀라운 축복을 받아들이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분뿐만이 아닙니다. 안나 할머니도 주님을 만납니다. 안나 할머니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36절과 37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결혼하고 7년 만에 과부가 되었습니다. 줄잡아 20대 중반에 결혼했다 하면 30대 초중반에 과부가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84세까지 약 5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여인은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고 기도함으로 성전에 오가는 모든 사람들을 섬겼습니다. 말이 50년이지. 쉽게 말해서 50년이지. 50년 동안 성전을 떠나지 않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예배드리면서 성전 백성들을 섬기는 일은 결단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여인에게도 메시아를 만나는 귀한 축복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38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그분도 역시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시므온 할아버지와 안나 할머니가 메시아를 만난 이 놀라운 장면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27절 말씀과 38절 말씀을 다시 눈여겨보십시오. 똑같은 단어가 공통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마 살펴보시면 마침이라는 단어를 발견할 것입니다. 마침. 여러분들은 마침이라는 단어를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십니까? 마침 성전에 들어갔더니 마침 그때 예수의 부모님이 예수를 할례받게 하기 위해서 성전에 나왔더라. 마침 내가 성전에 들어갔더니 아기 예수께서 성전에서 할례받고 계시더라. 마치 우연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마침이라는 말을 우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결단코 우연이 아닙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생각하는 일이 많습니다. 어쩌다 보니, 어찌어찌 하다 보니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나는 계획하지 않았는데 우연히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사람들은 우연을 마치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우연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연처럼 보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우연처럼 보이는 필연만 존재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손길과 섭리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 가운데 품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와 손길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이분들이 성전에서 그들의 조상들이 수백 년 동안 기다리고 또 기다렸던 메시아를 만난 것은 결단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분들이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안아볼 수 있었던 유일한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그건 바로 성실이었습니다. 성실했기 때문에 이분들은 예수님을 품에 안아볼 수 있었습니다. 시몬 할아버지를 보십시오. 이분이 성령의 계시를 받은 이후부터 성전을 떠나지 않습니다. 매일같이 성전을 출입합니다. 매일 예배드립니다. 매일 성전에서 기도했습니다. 안나 할머니를 보십시오. 과부된 이후에 그분은 성전을 떠나지 않습니다. 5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고 기도했습니다. 오랜 세월 그분들은 한 가지로 성실했습니다. 이분들은 메시아를 만나기 위해서 성전에 머물렀던 것이 아닙니다. 이분들이 메시아를 만나는 것은 그다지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랜 세월 동안 성전에 머무르면서 그분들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메시아를 품에 안아보는 것이나 세상을 떠나 저 천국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나 이분들에게는 별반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실한 이 두 분 어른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는 플러스 알파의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성실했기 때문에. 기다림의 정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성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외형의 모습을 닮아서 창조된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말은 하나님의 성품이 그대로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외적인 성품, 하나님의 내적인 성품, 이것이 우리 안에 다 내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성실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얼마나 성실하신지. 하나님이 이 우주를 창조하신 후에 지금까지 하나님이 관여하지 않고 있다면, 그냥 내버려 두셨다면 우주가 어떻게 돌아가겠습니까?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세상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은 나에게 성실하게 일하십니다. 내 마음을 움직이시고 구원 계획을 나를 위하여 지금도 하나님은 영원히 붙들고 이끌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열심이고 하나님의 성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성실해야 됩니다. 사탄이 죄를 가지고 왔고 우리는 죄로 인해서 타락한 존재가 되므로 하나님의 성실하심도 우리에게 빛이 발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구원받은 존재가 되었다면 우린 모두가 성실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실 것입니다. 너는 성실한 존재냐?
성경에 보면 성실한 사람이 받아 누린 놀라운 축복과 위대한 유익들이 나옵니다. 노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루 이틀 지어서 끝나는 방주가 아닙니다. 120년 동안이나 지어야 되는 방주였습니다. 120년 동안 방주를 짓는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12달, 12년도 아닌 120년입니다. 우린 성경에 나오는 시간에 대해서 대체로 무감각한데 120년 동안 사는 것도 힘든데 120년을 방주를 지었습니다. 하루하루 그에게는 결단의 시간, 하루하루 갈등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60년쯤 지나고 나도 방주는 아직까지 절반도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만둬버릴까? 하지 말까? 하늘에서는 해가 내리쬐고 비는 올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방주를 지으러 나가는 노아에게 동네 사람들은 손가락질합니다. 미친 노인네라고. 하늘이 저렇게 맑은데 무슨 홍수가 난다고 방주를 짓는단 말인가? 사람들은 모두가 손가락질합니다. 그는 마음에 일어나는 여러 갈등들을 억누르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순종했습니다. 창세기 6장 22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다 준행하였더라. 이 말씀 속에 많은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갈등도, 욕심도, 절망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대로 방주 만드는 일을 120년 동안 성실하게 감당했습니다. 반면 그 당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크로노스의 흐름의 시간대로 자신의 몸을 맡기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에 취해서 결혼합니다. 예배 공동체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욕망에 몸을 맡기고 죄에 몸을 맡기고 하루하루 육신이 시키는 대로 그렇게 흘러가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노아는 달랐습니다. 크로노스의 흐름의 시간이 자기를 삼키지 않도록 그는 매일같이 결단하고 살았습니다. 매일 연장을 들고 매일 산꼭대기로 올라가서 방주를 짓는 세월을 자그마치 120년을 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120년이 지나고 홍수가 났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비가 쏟아져 내립니다. 크로노스의 시간을 결단하지 않고 살아갔던 사람들, 죄에 자신의 몸을 맡기고 자신의 몸을 온전히 죄악 가운데 던지고 살아갔던 사람들 모두가 다 홍수에 쓸려 내려가고 흔적도 남지 않았습니다. 크로노스의 시간의 흐름이 그들을 집어삼킨 것입니다.
노아는 어떻습니까? 노아와 노아의 가정은 크로노스의 시간을 극복하고 카이로스로 열심히 결단하고 120년을 살아내었기에 그들은 방주에 올랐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의 성실함과 카이로스의 시간을 붙잡고 결단한 말씀에 성실한 노아를 보시고 그와 그의 가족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성실에 대해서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성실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당신과 똑같은 성품을 가지고 성실한 자들을 하나님은 그냥 두고 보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룻을 잘 알고 있습니다. 룻기 2장 3절과 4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에도 우연히, 마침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우연처럼 보입니까? 룻이 가서 이삭을 줍는 밭이 보아스의 밭입니다. 우연처럼 보입니까? 거기서 열심히 이삭을 줍고 있는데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돌아왔습니다. 마침 돌아왔습니다. 우연처럼 보입니까? 우연처럼 보이지만 결단코 우연이 아닙니다. 성실했던 룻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룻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모압 여인입니다. 모압 땅에서 시어머니, 시아버지, 시숙의 가정, 자신의 가정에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한순간 그의 가정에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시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고 시숙이 세상을 떠나고 남편이 죽습니다. 한순간에 과부만 3명이 남았습니다. 시어머니 나오미가 말합니다. 이제 너희는 너희의 길을 가라. 나는 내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겠다. 동서 오르바는 시어머니의 말을 따라 자신의 길을 떠나갑니다. 하지만 룻은 떠나지 않습니다. 어머니를 붙들고 말합니다. 어머니 나로 떠나가라 말씀하지 마십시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됩니다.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제가 가겠습니다. 결단코 나를 떠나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어머니를 붙잡고 쫓아갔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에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차갑습니다. 배운 지식이 있습니까? 기술이 있습니까? 가진 재산이 있습니까? 가난이 그들을 덮쳐옵니다. 먹고 살 길이 없습니다. 늙은 어머니, 시어머니 나오미를 봉양해야 해서 그녀는 남이 추수하고 남긴 이삭을 줍기 위해서 남의 밭에 가서 열심히 일합니다. 매일같이 성실하게 남의 밭에서 일하는데 마침 갔던 그 밭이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거기서 열심히 일하다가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그녀를 만났습니다. 두 사람이 만났습니다. 사랑이 싹 텄습니다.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녀의 성실을 보시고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을 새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먼 조상이 된 것입니다.
모압 여인이었던 룻을 하나님은 그녀의 성실한 한 가지를 보시고 그녀를 불러다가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을 새겨주셨습니다. 성실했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녀에게 주시는 아름답고 귀한 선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너는 성실하냐? 오늘 우리는 성실하십니까? 무엇에 성실해야 될까? 시므온과 안나 할머니를 보면 이분들은 예배 생활에 성실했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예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당시 로마 압제 치하였습니다. 이들은 젊은이들이 아니었습니다. 칼을 들고 창을 들고 돌멩이를 들고 로마에 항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노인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예배 생활 성실히 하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기도하고 금식하고 성전에 오가는 사람을 섬기는 일이었습니다. 그 일에 성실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귀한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배에 성실하십니까? 영적인 기본 생활을 성실하게 감당하고 계십니까? 코로나19 상황이 1년 가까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에서 과연 우리가 예배에 성실한가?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보셔야 됩니다. 온라인 예배라는 제도 뒤에 숨어 있지는 않은가? 처음 온라인 예배가 시작될 때는 나름대로 열심히 드리려고 했습니다. 옷깃도 여미고 정결한 옷도 입고 시간도 지키고 그 자리에 앉아서 말씀도 제대로 듣고 찬양도 크게 부르고, 그런데 점차 점차 시간이 지나가면서 예배를 향한 나의 성실과 열심은 무뎌지고 무너집니다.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말씀 읽고 기도하고 신앙생활 했던 이 열심과 이 성실이 차츰차츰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낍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우리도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크로노스에게 잡아먹힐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대림의 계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다려라. 그런데 성실하게 기다려라. 너희들이 할 수 있는 일, 열심히 예배드리고 예배 자리를 제대로 지키고 성실함으로 너희의 믿음을 보여라 말씀하십니다. 부디 대림의 기간을 보내시면서 하나님 앞에 성실하고 예배에 성실하고 영적인 기본 생활에 성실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준비하신 기회의 선물을 꼭 붙잡고 누리는 아버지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크로노스의 시간이 우리를 삼킵니다. 결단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을 결단하고 살아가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노아처럼 룻처럼 시므온처럼 안나처럼 매 순간 우리 있는 자리에서 믿음의 성실을 지키며 결단하며 살아가는 아버지 백성, 믿음의 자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룻에게 주셨던, 시므온과 안나에게 주셨던 위대한 하늘의 선물을 받아 누리는 아름다운 믿음의 백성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